쓰실 분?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어?
내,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생, 생,
팬텀 찾겠.
내가 쓸게.
생나?
어, 팬텀 찾.
팬텀, 팬텀. 음.
아.
아, 근데 별론가?
어, 너무 달달하고.
이거 불도 좀
<laughs> 주워보니 밑에 핑.
이게 방어력 삼십, 공격력 이십에다가 전투에 돌입하면 주변의 적에게 고의 피해를 입힙니다.
내 친구들도 모두 땅으로 돌아갔어.
생각해보니까 나도 생나 있어야 되네.
<clears throat> 생나 줄게.
어, 주셈.
가져가.
아, 근데 이거 썩기 전에 빨리 <laughs> 뭐 만들어야 되는데, 잠깐만.
뭐가 필요해?
얼음.
난, 난 지금 어 잠깐 이거 이거 어그로 끈다 쟤. <laughs> 저것도 먹 저것도 먹자.
내 기도는 끝이
못해.
오.
<laughs> 먹어 먹어 밑에 저것도 먹어.
<laughs>
또 나왔어. <laughs>
그냥 불교야.
또 나왔네.
운석이다 운석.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